바깥의 풍경은 하루하루가 다르게 어, 파란 이렇게 잎들이 예, 돋아나고 있는데 이럴 때가 가장 세상은 예쁜 것 같습니다. view가 이렇게 좋은 예, 개인적인 공간에서 외국에 있는 바이어들을 초대해서 실제적으로 이곳에서 이렇게 하시는 우리 사장님이 계신데 우리 사장님의 소개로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편백나무가 굉장히 따뜻하고 향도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사무 공간을 빌딩 숲 사이에서 하지 않고 이제는 비즈니스도 이렇게 외곽에 자기가 이렇게 어, 편백나무로 이렇게 지어서 하시는 그런 씨이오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하면 할수록 요령이 되게 많이 생겨서 어, 왼쪽에 보셔요. 어, 흔히 볼 수 있는 우리 식당에 가면 케찹 소스 통에다가 제가 블렌딩을 해봤습니다. 어, 각종 캐리어 코코넛 오일에다가 오늘은 아로마 오일 중에 굉장히 어, 사람을 릴렉스하게 해주는 일랑일랑이라는 오일도 함께 이렇게 블렌딩을 했고요. 어, 미세전류기를 사용하면 큰 뭐 오일이 필요하거나 계속해서 뭔가를 발라줘야 되는 거는 사실 없습니다. 저희 미세전류의 장점입니다. 그런데 그립감, 부드러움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곳에는 조금씩 써도 좋은 무관하기 때문에 제가 정제수 물을 많이 타서 이렇게 크림 색깔로 어, 블렌딩을 한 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미세전류기를 쓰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자, 로이킹은 유일하게 미세전류기 중에 온열이 들어오는 기계예요. 그래서 온열이 고객이 이제 케어받기 전에 따뜻하게 온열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전선에다가 연결을 해놨고요. 요거는 이제 이런 밴드 많이 있으시죠? 요런, 요런 밴드는 스포츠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헤어밴드 많이 하시는데 제가 어디에 쓰냐 그러면 요 두 개 보라색 패치를 전두엽, 얼굴 이마, 이마 부분을 이렇게 마사지 할 때 요거를 이렇게 붙이고 요거 밴드로, 헤어밴드로 이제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 눈 마사지 할 때 이렇게 눈에다가 양쪽 작은 패치를 하고 요걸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정말 오, 뭐 일 분도 안 돼서 스르르 잠이 와요. 그래서 오늘은 케어를 하실 할 때 눈의 피로감을 덜어드리고 전두엽이나 해마의 그런 기저핵까지 해마 부분을 잘, 어, 기억력이 좋게, 집중력이 좋게, 그리고 혹시 모를 그런 걱정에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전두엽에 붙여드리려고 요거를 준비해 왔고요. 헤드 중에 이렇게, 이렇게 샤워 꼭지처럼 되어 있는 헤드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셀프 닥터를 끼고 요걸로 진행을 할 때 이 친구가 또 편리할 때도 있고 또 머리 빗 때 이 친구가 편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다 사용하고 있고, 요즘에 이제 유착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 괄사 이걸로 갖다가 유착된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굉장히 잘, 특히 이제 견갑골 같은 데 잘 되고 있고요. 흉추, 등뼈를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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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극을 줄 때 요 가입사가 기가 막히게 잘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 케어를 할 때 준비하고 있는 헤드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T자는 뭐 만인의 연인이죠. 어디에서나 쓸 수 있는 곳이니까 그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셀프닥터 두 세트로 저는 이제 케어를 합니다. 최소한 두 세트, 많게는 세 세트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세트는 고객한테 몸에다가 먼저 부착을 해드립니다. 특히 이제 넓은 패드로 부착을 해드리면 처음에 에너지 테라피를 받으시는 분들이 크게 어, 문제없이 큰데 음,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큰 패드로 준비를 했고요. 패드를 준비할 때 이렇게 보라색 큰 패드는 어, 등에 흉추 있는 부분, 그 다음에 허리 이렇게 똑바로 누우신 고객들한테 이렇게 하시고 편안하게 케어를 받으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허리하고 배하고 이렇게 연결돼서 어, 요 패치로 갖다가 고정시킨 다음에 고객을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이분의 성향에 따라서 그런 것들은 잘 어, 고객을 니즈 파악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는 따뜻하게 온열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제가 휴대용으로 온열 매트를 가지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육십오 도 아니면 육십 도 이렇게 맞춰서 미리미리 예열을 시켜주면 어, 케어 받으시는 분들이 따뜻하게 케어를 받으실 수 있어서 행복해 하십니다. 자, 이렇게 그냥 어, 외부에 누군가에게 어, 외부에 나와서 이렇게 관리를 할 때는 이렇게 세팅을 해서 고객이 아, 프로구나, 그냥 막 해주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세팅해서 이렇게 나를 관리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굉장히 손님들, 고객분들이 좋아하시고, 그다음에 씨이오분들은 역시 경영자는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경영자들을 소개해 주십니다. 음, 너무너무 깔끔하고 좋지요? 오늘은 음, 젊은이들의 상징 레깅스, 그 다음에 이런 스포츠웨어의 그 대표적인 브랜드의 부사장님을 어, 케어하기 위해 준비된 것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좋은 성과 내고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휴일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아무, 아무 데나 풀어봐.
안녕하세요, 원장님 김건희입니다. 방금 통화드렸습니다. 저희 로이킹은 이렇게 미세 전류 기기입니다. 여기 로타리 방식으로 일 단부터 구 단까지 이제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어, 다이얼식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너무 편리하고요. 숫자를 딱 맞춰 놓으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에 딱 갖다 칠 단이다. 그럼 칠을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맞추시면 되고, 이 단이다. 그러면 이게 오 단이다, 뭐 사 단이다, 삼 단이다. 그래서 세기 조절은 내가, 어, 고객이 힘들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세기 조절을 하면 되고요. 가장 센 게 이제 구 단까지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가 미세전류기가 충전식이라 이렇게 충전기를 꽂는 곳이고요. 지금 이제 벌이 반짝반짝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미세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다 이 뜻입니다. 자, 여기 네 개는 너무너무 반짝반짝거리죠. 제가 이거를 삼 년 넘게 썼는데도 그대로입니다. 자, 여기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동으로 되어 있어서, 어, 여기 요 동, 동은 이제 파장이 굉장히 치료의 파장이 나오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 서스날이라고 해서, 음, 괄사처럼 요 옆으로 유착된 부분이나 협착된 부분들을 이렇게 미세전류를 넣어서 어깨 견갑골 뭐 이런데 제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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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여서 하나씩 흉추를 하나씩 이렇게 어, 극돌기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 뒷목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딱 이렇게 끼셔서 전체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겨드랑이 이런데 그냥 한번 쓱 지나가기만 해요. 복부 풀 때, 어, 복부 풀 때도 너무나 넓은 부분으로 풀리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상황에는 미세전류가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온열이 됩니다. 온열. 온열을 하실 때는 이렇게 충전기에다가, 충전기에다가 이렇게 충전을, 충전기에다가 이제 연결을 하십니다.
연결을 딱 하고 삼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 여기가 이제 뜨거워집니다. 여기 동이 뜨거워져서, 어, 사십팔 도. 어, 우리가 이렇게 치-, 이렇게 케어하다 보면은 요거를, 어, 맨살 위에다가 이렇게 놔둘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뜨거우면 저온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게 좀 따끈따끈하면 좋은 온도라 제가 이제 사십팔 도 정도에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기에 꽂으시고 그 다음에 미세전류를 켠 상황에서, 어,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고요. 온열이 들어온다는 표시는 이렇게 지금 이제 예열되고 있고 온열이 되고 있다 표시는 이렇게 빨간 버튼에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들어오는 것은 미세전류가 지금, 음, 흐르고 있다는 뜻이고, 여기에 있는 빨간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 것은 지금 온열도 같이 동시에 되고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열을 하시고 나서 이걸로 케어를 해주시면 특히 백색 라인이나 승모근, 어깨 라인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흉골지, 쇄골, 쇄골지 이런 부분들은 따뜻하게 풀어주셨을 때 굉장히 고객들이 행복해하고 효과도 빠른 치료 시간을 앞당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괄사, 미세전류, 온열 기능 동시에 미세전류까지, 그래서 너무너무, 어, 샵에서 쓰기에 아주 최적화된 로이킹입니다.